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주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 23학번 김병진이고요.
박서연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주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에 대해서 문콘을 지망하는 학생들이 참고할 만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학과죠?
일단 저희는 문화 콘텐츠라는 게 굉장히 광범위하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이제 장르별로 나눠서 과목들을 수강을 하는데 크게 나눠보자면 게임, 전시, 혹은 광고 마케팅도 배우고요.
음, 음,
영상, 영화 이게 가장 크겠죠.
음.
그래서 그 다양한 장르들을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학과다.
한 단어로 정의하면 어떤 학과일까요?
문콘은 역시 낭만이죠. 이게 지금 저희 2, 3학번이 밀고 있는 건데 콘텐츠라는 게 어쨌든 사람 인생에 감정과 함께 들어오는 굉장히 소중한 존재잖아요. 근데 여기서 낭만이 빠지면 콘텐츠의 의미가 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콘텐츠는 낭만이다.
아, 본인 낭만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문콘은 낭만이다. 저는 낭만 걸이죠. 낭만으로 가득 찼죠.
제가 또 문콘의 대명사의 낭만 대명사 아니에요?
그거는 자칭이고 <laughs> 저는 자칭 타칭. 자타공인.
우리 문화 콘텐츠 학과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다루는 분야가 진짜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문콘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아직 1학년 1학기밖에 안 다녀봤지만 제일 큰 특징은 전공 수업에서 뭔가 이론적으로 배우는 것보다는 우리가 직접 하는 게 많다라는 거를 특징으로 꼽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과목 이름부터 문화 콘텐츠 기획 실습, 문화 콘텐츠학 입문 이런 것도 이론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론 잠깐 배웠다가 팀플 실습으로 들어가서 직접 콘텐츠를 분석해보고 이런 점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가 실무에 나갔을 때도 이론적인 것보다는 우리가 직접 얼마나 잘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업계이기 때문에 이런 실습 관련한 과목도 많고 활동도 많다라는 게 특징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차이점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제가 입시 준비할 때 느꼈던 것 중에 가장 큰 거는 저널리즘을 배우는가? 그거랑 커뮤니케이션학을 배우는가 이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알기론 저희 과에서 저널리즘을 그렇게 중점적으로 배우지 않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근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언론, 신문 방송학 쪽에 좀 중점이 가 있다 보니까 더 큰 거는 미디어 쪽에서는 커뮤니케이션학을 자주 배우고 그거를 직접 만드는 수업은 자기가 골라서 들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일단 만드는 것부터가 중점이 된다라는 점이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도 원래 입시 준비할 때 미디어 커뮤니케이션과를 지망해서 저는 준비를 했었는데 찾다 보니까 이 문화 콘텐츠학과라는 존재를 알게 됐어요.
그쵸.
그래서 읽어보니까 나는 오히려 이쪽 계열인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아주대 문콘을 지망했었던 거고, 제일 큰 차이는 그건 것 같아요. 느낌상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은 약간 언론 쪽을 좀 학문적으로 다루는 거고, 우리는 방송 이외에도 좀 다양한 범주 안에서의 콘텐츠들을 다루는 학과가 아닌가.
그렇죠.
그래서 학생들이 수시 모집 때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제 타 학교 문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남녀성비 논란이 좀 있어요.
네.
문화콘텐츠학과는 여학생들이 좀 많은 학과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우리 학교는 어떤가요?
일단 우리 학교의 2, 3학번, 저희 학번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한 그래도 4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음,
성비가 6대 4 이렇게 돼서 반반으로 해서 그다지 여자가 막 많다는 거를 실감은 잘 안 나는 이게 딱 반반의 적당한 성비를 가지고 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앞으로도 이렇게 반반으로 유지되지 않을까요?
음, 음, 음. 아, 문콘이 PPT 전문 학과다.
어,
나는 최근에 제가 에타를 봤는데 문콘 PPT만 만든다고 좀 이렇게 논란이 있던데.
음. 사실 PPT는 제가 만드는 경우가 많지 않았어요. 이번 학기에는 팀플을 해서 지금 뒤에 계시는 PD님이 저희 팀이었는데 PD님이 대체적으로 이제 담당을 하셨거든요.
아, 음, 음,
근데 PPT의 학과다라는 게 정말 맞는 말인 게 일단 팀플이 너무 많고 발표가 많은 학과 특성상 PPT가 빠질 수가 없죠.
음,
그리고 뭐 저희가 이번에 문화 콘텐츠학 입문했을 때 그 성적 보고 할 때도 저희는 뭐 PPT, 카드뉴스 이런 형식으로 만들었잖아요.
그쵸.
그 디자인이 필요로 하는 과제들이 굉장히 많고 저희 학교에 예대가 없기 때문에 또 다양한 활동들에서 학생의 활동들 이런 데서 문콘이 이제 주로 디자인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인식이 형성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PPT 강국이다, 우리는.
네. <laughs> 강국입니까?
강국, PPT 강과인가요?
나라입니까? 아니, 강과로 하시죠.
아, 강과? 오케이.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곧 8월, 9월 되면 우리 고3 학생들 수시 원서 시즌 아니겠습니까?
어, 저,
우리가 작년에 겪었던 그 과정들을 똑같이 겪게 될 텐데, 저 너무 진짜 너무
네. 어떡해. <laughs>
이 많은 문화 콘텐츠 학과를 지망하는 학생들에게 왜 아주대 문콘이어야만 하는가라는 이야기를 좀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저희 학교 말고도 문화 콘텐츠 학과가 몇 개 있는데 또 다니는 학생으로서 좀 그런 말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왜 아주대 문콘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냐면 소학회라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음. 아, 그렇죠.
다른 학교도 뭐 학회나 학술 동아리라는 이름으로 있는데 저희 소학회는 좀 특별한 게 굉장히 프로페셔널, 전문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음, 음,
또 열정 있는 사람들끼리 모였기 때문에, 또 그리고 교수님들의 그런 직접적인 지도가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음. 그렇죠. 일단 그 소학회 부분에 저는 굉장히 공감을 하는 바고요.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입시 준비할 때 면접 질문에서 항상 뭐랄까 감초처럼 연습을 하는 질문 중에 하나잖아요. 왜 아주대 문콘에 지원하게 됐나요?
음,
라고 했을 때 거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저는 파란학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파란학기라는 게 이제 저희가 하고 싶은 활동을 하면서 학점도 받고 그에 대한 지원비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인데 그게 면접에서 자주 나오는 이유는 어쨌든 정말 좋은 시스템이기 때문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뭔가 이 파란학기를 통해서 이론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고 싶던 걸 공부할 수 있는 학교가 아닌가.
음,
그리고 이거는 저희 과 사람들이랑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과 사람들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제일 중요한 게 저는 교수님들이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오셨다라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교수님이 한 대여섯 분 정도 계시는데 거기서 분야가 영화도 있고 영상도 있고 광고 마케팅도 있고 미술 사학, 그러니까 박물관 콘텐츠 이쪽도 있고 그리고 방송 쪽도 있고 그렇게 해서 총 6분의 교수님이 계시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장르를 접할 수 있고 그에 대해서 교수님한테도 많은 조언을 들을 수 있고 면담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점에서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맞아요. 우리 교수님들 중에 또 영화 감독님도 계시고, 전직 PD님도 계시고, 그렇죠.
그쵸. 그렇죠.
우리 민수 교수님.
그리고 게임도 계시잖아요.
아, 게임! 아, 민규 교수님.
네.
어디서 근무하셨더라?
저 모르죠.
아, 자막으로 <laughs> 나갈까?
<laughs> 네, 자막으로 이렇게 띄워드릴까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쨌든 대단한 교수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배우는 게 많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주대 문콘에 있으면서 자기가 한 것 중에 제일 베스트 활동 얘기해볼까요, 하나씩?
이게 진짜 어려운데 저희 학교 후배들한테도 가서 말해주려고 했던 팁인데 여기서만 살짝 비밀 공개를 해보자면
아니, 자,